안녕하십니까, 별빛하우스 김 팀장입니다. 지금 청라동 오늘 이제 중정캐슬이죠. 프라이빗한 중정캐슬 오늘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고요. 강아지가 우리 댕댕이가 쫓아오고 있는데요. 저 앞으로 이제 쭉 조금만 걸어가면은 그때 한번 소개드렸던 그 외부와 완벽히 차단되는 프라이빗한 설계의 중정캐슬 다시 한번 소개드리려고 한번 나와 있고요. 여기가 조금만 걸어 나오시면은 기본적인 생활권이 다 갖춰져 있는 위치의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생활권은 저 앞쪽에 바로 갖춰져 있고요. 저기까지 한번 같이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실게요. 오늘 날씨가 좀 많이 <laughs> 춥습니다. 네, 지금 오늘 저희 팀장님도 지금 손이 많이 시려하시는데, 여기는 지금 D1 구역 중에서도 가장 끝쪽에 이 산책길 쪽으로 가는 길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이 왼쪽에는 이제 모아 미래도 아파트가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이 저쪽에 사시는 분들도 이 산책길을 통해서 강아지 이렇게 강아지 산책을 좀 시키고 계시고요. 이 옆으로 보시면 D1 구역의 단독주택들이 쭉 모여 있는 길 쪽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 이제 통로들이 좀 돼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아파트 단지 쪽으로 들어가는 길도 나 있습니다. 이 주변을 보시면 전부 다 이제 단독주택 부지들이기 때문에 전부 이제 요 라인들은 단독주택이 다 들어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강아지를 이제 산책을 하는 이유가 요 길을 따라서라든지 저 위쪽으로도 이제 쭉 양쪽으로 강아지들 산책하시기에 이제 좋게끔 산책로가 되어 있고요. 요 앞에 보이는 현장이죠. 이 뒤쪽으로는 따로 건물이 없기 때문에 뒤쪽으로도 답답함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건물 옆쪽에 이제 뒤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통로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 외벽 같은 경우에도 이 조적으로 시공이 된 외벽인데 이 외벽도 참 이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이쁘고요. 여기 보시면 포인트 등으로 달려있는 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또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장이 두 대가 가능한데 저 가운데 보시면 저 가운데 쪽도 공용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고요.
요 앞쪽으로 이 주차가 또 두 대가 가능합니다. 좀 더 가까이 와서 보시면은 이 앞쪽으로도 주차가 두 대가 가능합니다. 사실 이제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지금 요 세대에 이제 지정되어 있는 주차만 두 대가 그려져 있긴 하지만 가족들이 놀러 오셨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 대까지는 제가 봤을 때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차가 많으시거나 가족들이 놀러 오실 때 그 주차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절대 걱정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입구 외에는 나머지는 전부 다 이 프라이빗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와는 완벽하게 차단되는 이 거실 쪽이 잘 보이지 않는 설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현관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이쁘게 시공을 잘 해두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돌담길처럼 쭉 입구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다시 봐도 굉장히 이 가운데 공간이 참 매력적인 현장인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자꾸 훌쩍거리는 걸 참느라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이렇게 프라이빗한 중정 공간, 바깥에서 이제 안쪽이 잘 보이지 않죠? 네, 이 전실 쪽으로 한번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 전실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넉넉한 것 같고요. 그래도 정사각형 구조의 전실 모습이고요. 입구 쪽에는 키높이 신발장이 쭉 위치해 있습니다. wainscoting 디자인에 화이트 도장이 되어 있는 이쁜 신발장입니다. 요 입구 쪽은 이렇게 비대칭 양개형 중문, 네, 이쁜 중문으로 잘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입구 들어서서 바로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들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공간은 좀 이렇게 잠깐 보시면 공간은 좀 많이 깊게 시공되어 있는 넉넉한 공간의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게스트들 오시면 여기다 옷걸이를 비치해 두시고 나서 이렇게 외투 같은 것도 특히나 이 겨울에 외투 같은 것도 이렇게 딱 걸고 집 안으로 이제 들어오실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자, 이 집은 다시 와도 참 이쁜 것 같아요. 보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들어와 보시면 입구 쪽 방 하나, 그리고 이 복도를 지나서 거실과 주방, 욕실들이 위치해 있는데 이렇게 돌아서 네, 한번 와보시면은 루바창 시공되어 있는 이렇게 방들, 이 집의 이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외부와 그 거실뿐이 아니라 이 창들별로도 루바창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물론 뒤에 자체가 공원이기 때문에 내부를 볼 수 있는 시선 자체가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동선이. 근데 그래도 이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루바창이 잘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2780에 3390. 네, 집이 작지 않습니다. 네, 아주 넉넉한 공간의 게스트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오는 입구도 wainscoting 디자인으로 아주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계단 지나서 이렇게 돌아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계단 아래에 공간을 활용해서 이제 창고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겸 뭐 창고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적당하기 때문에 그냥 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이 일자형으로 이 바깥에 이제 통창으로 쭉쭉쭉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통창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또 포인트로서 이제 아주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가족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타일들도 굉장히 이제 프렌치하게 이쁘게 잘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제 타일들은 이제 졸리컷 시공, 바닥도 이제 이 줄눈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 포인트에 아주 이쁜 타일이 시공되어 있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언더별 세면대로 이렇게 또 이쁘게 시공을 해 두셨고요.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또 트렌디한 톤의 수납장으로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네, 지금 요 주방과 이 거실까지 이렇게 쭉 보시는데, 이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11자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이제 대면형으로 해서 이 거실 쪽을 바라보게끔 싱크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사각 싱크, 그다음에 여기는 하이라이트, 상부 하이라이트, 그 다음에 스마트 후드. 요즘은 이제 이런 식으로 스마트 후드로도 많이 시공을 하고 계시죠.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LG 식기세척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도 굉장히 앤티크한 느낌의 하부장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도 이 멀바우 소재의 선반으로 다양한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죠. 여기다 이제 가전 같은 거나 수납장들을 올리고 이용하실 수 있고요. 환기창 같은 경우에도 이 뒤쪽에서 역시나 이제 외부 차단될 수 있게 루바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어서 네, 이런 식으로 문을 접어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 공간도 약간 보조 주방처럼 이용하실 수 있게 조그맣게 또 하나 싱크대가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 3구 하이라이트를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안쪽에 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2구 가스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냉장고 2대 위치 가능한 공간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 거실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다양한 그 가구 배치를 통해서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을 낼 수 있게끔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위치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실도 네, 이런 식으로 거실에서도 이제 중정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게끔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거실 쪽에 이렇게 지금 나와서 서 있는데도 저 입구 조그만 공간, 저 현관 쪽이죠. 현관 쪽 말고는 이 외부와는 절대 시선이 잘 닿지 않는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빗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시면 예, 보이시죠? 바깥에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특히나 이 단독주택 문의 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외부와의 시선이 좀 많이 부담스럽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름이나 가을에 이제 답답하시지 않게 문도 활짝활짝 열었다가 저녁에만 이제 닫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이쁜 펜던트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작은 등 같은 경우에도 전부 이제 굉장히 프렌치풍이 아주 가득 나고 있는 포인트 등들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 통창으로 미래도 아파트가 보이는 통창으로 시원시원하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날씨 좋은 날은 또 채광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반대편 문을 닫아두셔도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전혀. 네, 아까 보셨던 요 창이죠. 1층 계단을 올라가서 한번 2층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위아래로 또 이 긴 통창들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 이제 이 나무들이 보이는 아주 또 힐링될 것 같은 전망이 보이고 있고요. 이 바닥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면 저 아래쪽도 그렇고 이 화면에서 이제 와서 보시면 여기 바닥 타일도 굉장히 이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 프렌치한 풍의 단독주택의 여기 이제 이 집 내부의 중정 공간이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쁜 조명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올라오시기 전에 저 옆쪽 한번 잠깐 보여주시고요. 저 입구 쪽에도 이제 방이 하나 있고요. 네, 돌아보시면 요 창 같은 경우도 1층에 있던 이 중간에 이제 중간중간 이 포인트 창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이 중정 공간이 보이는, 그리고 도시면 이렇게 거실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거실 같은 경우에도 그 1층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을 활짝 여시면 새소리가 들리고 있는 이 뒤쪽 산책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2층 역시나 굉장히 프라이빗합니다. 예, 외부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예, 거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예, 4114m 정도 되는 거실이고요. 층고는 2.7m입니다. 예, 무려 2.7m면은 다른 데보다는 굉장히 높은 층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2.3 층고라고 해도 작지가 않은데 2.7m 정도 되는 아주 굉장히 높은 층고의 현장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방이나 다용도실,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 네, 여기도 이제 사이즈부터 한번 보시면 3640에 4600입니다. 이 양쪽으로 양창 시공된 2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오늘은 이제 해가 좀 많이 들어오는 날이 아니기 때문에 해를 보기는 좀 어려운데, 특히나 저 반대편은 그렇지만 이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루바창이 필요한 게, 보시면 저 반대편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 세대가 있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이제 보는 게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닫아 놓으면 외부와의 또 시선은 역시나 완벽하게 차단되고 있는 2층의 첫 번째 방. 네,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예, 가족욕실 모습이고요. 2층 가족욕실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이 구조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재들은. 하지만 이게 톤이나 재질이 좀 다른 느낌의 가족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골드 포인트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넉넉합니다. 뭐 평수 자체가 있기 때문에 네, 안쪽으로 이제 수전이나 이 수납장, 그 언더볼 세면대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쪽 한번 보시면 예, 2층의 다용도실 아주 굉장히 폭과 넓이가 넓게 빠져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세탁 건조기도 두 대까지도 두셔도 충분히 공간은 나오는 다용도실이고요. 또 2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야외 테라스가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문을 열면 굉장히 환하죠. 그래서 양쪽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문을 열어두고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문을 탁 접어서 두시면 아주 깔끔하게 개방감이 좋은 현장이고요. 네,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쪽으로 보시면 또 이 대단지 아파트라든지 반대편 산책로가 보이고 있는 현장이고요. 예, 이쪽이 남향입니다. 예, 이쪽이 정남향이고요. 예, 바닥 쪽으로는 이제 또 잔디 시공까지 되어 있는 야외 테라스 현장입니다. 반대편에 있는 아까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 세 번째 방 사이즈를 한번 살펴보시면, 네, 4300에 6110, 사이즈는 아주 굉장히 큰 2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2층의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 보시면, 예, 저희 집에 이 중정 공간이 보이는 이 안쪽으로는, 네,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이렇게 화장하시면서, 예, 뭐 화장이나 뭐 이렇게 머리, 예, 보실 수 있게. 오늘 아주 바람이 많이 불어서 머리가 난리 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여기 파우더룸과 안에 붙박이장, 욕실까지 위치해 있고요. 이 욕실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예, 2층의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욕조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욕조 시공까지 되어 있는 부부욕실 모습이고요. 그 다음 요 안쪽에는 붙박이, 육문으로 된 붙박이장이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면 요 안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폭은 아주 적당합니다. 예, 적당한 깊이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 또 조그맣게 위치해 있습니다.
1층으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1층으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시죠. 계단 자체도 보시면 높지가 않습니다. 계단 자체가. 네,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싹 이 외관 전경부터 시작해서 내부까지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 바로 옆에 옆쪽으로 이제 코스트코, 아산병원, 그리고 스타필드까지 들어오고 있는 현장이죠. 네, D1 구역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D1 구역 촬영해 봤고요. 대지 같은 경우에는 97.5평, 그리고 실평은 82평입니다. 예, 무려 82평 정도 되는 1, 2층 현장이고요. 그 다음 보시면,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주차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차는 2대로 그려져 있지만 총 3대까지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 바깥에 특히나 이제 이 외부와 완벽하게 차단된 이 프라이빗한 설계가 아주 굉장히 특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을 지으신 분 자체가 이 단지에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무려 2년간은 AS를 진행을 해주신다는 점, 그 부분도 아주 굉장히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별빛하우스였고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언제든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별빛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